지금 생각이 섞여 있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실거주도 해야 되는 것 같고, 돈도 벌어야 되는 것 같고, 대출 가능액도 지금 거의 뭐 마통만 알아보신 느낌이거든요.
예. 음. 네, 맞아요. 예, 마통만 보는 거예요.
네.
되게 도움 많이 됐어요. 제가 예전에도 다른 코칭 한번 받아본 적 사실은 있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준비한 게 일단 현재 상황, 그리고 문의 주신 물건, 제가 생각하는 추천 물건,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
현재 상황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가용 현금이 3억 맞으시죠?
네네. 네, 맞아요.
수입이 1,300만, 이거 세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맞아요.
아, 그리고 지출이 200만 원이세요. 엄청 적으세요.
<laughs> 네.
네, 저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이렇게 되면은 1년 동안 이게 1,100만 원 한 달에 모으면 1년 동안 1억 3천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상태.
예.
대단합니다. <laughs> 거의 1% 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맞아요. 지금 사실은 소비를 확 좀 줄여가지고 저축이 좀 많은 편이긴 해요.
네. 네.
예.
아, 지금 근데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신 거죠?
네. 예, 저는 직장인이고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분의 월소득을 이제 평균적으로 합쳤을 때 이 정도.
예.
아, 예, 좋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되신 거예요? 이렇게 사신 지?
얼마 사실 안 됐어요. 한 6개월 정도 됐어요. 사실 그 전에는 이 정도 수입이 아니어가지고 저희가 모아둔 돈이 조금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크게 좀 단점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사실은 앞으로 모을 수 있는 돈이 좀 더 늘어날 수도 있긴 한데 현재 지금 모아져 있는 돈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게 좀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사업에서 수입이 많은가요? 아니면 직장에서 더 많은가요?
지금은 거의 반반이에요.
대출 가능액이 지금 4천만 원으로 적어주셨어요?
아, 이거는 마이너스 통장 포함된 거고 남편이 지금 사업자 내고선 된 지가 1년이 안 되다 보니까 은행이 제가 확인할 때는 제 연봉 기준으로만 대출이 가능하더라고요.
어, 음.
근데 그때 당시에 문의했을 때 한 8억 정도 가능하다고 얘기 들었었어요.
네네. 주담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집값에 따라서 뭐 지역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예, 맞아요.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한 분은 사업을 하시고 계신 상태에서 사업에 들어가는 돈도 있을 거잖아요.
그쵸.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돈은 뭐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돈은 없고 그건 이미 투자가 다 된 거여가지고 더 뭐 추가적으로 들어갈 돈은 없어요. 사업 관련해서는 없어요.
아, 그럼 계속 모을 수 있는 상태겠네요.
예, 맞아요.
아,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주랑 투자를 분리하는 게 맞는지 되게 많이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해보자라고 결론이 났다는 게 이제 거주를 하기로 결론이 나신 건가요?
음, 네네.
아니면 투자를 하기로 결론이 나신 건가요?
어, 거주를 하기로 결론을 하고 제가 이제 봤던 물건들을 올려드렸던 거고 투자를 할까도 생각했는데 두 가지가 걸렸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좀 어려가지고 투자를 했을 경우에 사실은 저희가 이제 굉장히 좀 저렴한 월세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게 좀 걸렸고 두 번째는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되면 실거주보다는 제가 덜 좋은 물건을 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덜 좋은 물건. 그쵸.
예, 그러니까 실거주를 할 때 원리금이 이런 건 높아지긴 하지만 실거주를 하게 되면 일단은 내가 더 지금 좋은 물건을 일단 살 수 있다.
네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맞습니다. 맞는 프로세스예요. 이거,
초등학교 저학년 두 명이 있어가지고 사실 뭐 전학이나 저 이런 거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제가 이제 만약에 투자를 3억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5천에 월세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사실은 되게 주거환경이 조금 예, 낙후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아, 네. 음. 초등학생이 두 명이 있는데 지출이 200만 원이라는 게 굉장히 놀라운데요.
네. 음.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되는 건가, 이게?
<laughs> 예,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아, 이거는 좀 배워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적으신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그리고 저축률이 높고, 그런 상태에서 좋은 지역에서 월세를 내고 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음,
어떤 생활 패턴으로 사시는지 제가 정확히 모르니까. 근데 이제 지금 숫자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절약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 유추 가능한 게 좀 높은 월세로 가는 걸 되게 아까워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좋은데 높은 월세는 아예 생각도 안 하시는 거고 낮은 월세만 생각하다 보니까 안 좋은 데로 갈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이제 이렇게 고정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저축률이면은 조금 괜찮은데 가도 실거주로 정하셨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맞아요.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실거주로 사실 저도 준비는 했어요. 네. 근데 이게 조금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정도로 저축하시는 분이 지금까지 없었거든요. 굉장히 높게 이제 돈을 모아 가시는 상황인데 현금이 적다 보니까 적당한 데를 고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음을 조금 여유롭게 가진다면은 지금 생활 패턴을 유지하면서 현금을 모아서 한 4, 5억, 6억 정도가 되면은 이제 아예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 금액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적당한 데가 골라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문의 물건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문의해 주신 게 남산타운 행당한진 배재 현대 요거 맞죠?
예, 맞아요.
전부 다 20평대고 되게 남다르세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20평대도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세 개인가요?
세 개긴 해요. 네.
그래도 이제 20평대에서 이거를 고르신 거잖아요. <laughs> 일단은 문의 주신 것 중에서는 지금 강동구로 직장 출퇴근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강동구 생각하면은 이제 행당이나 배재가 좀 괜찮겠네요.
거리적으로는 그래요.
5호선을 이제 타고 가는 게 좀 더 강동구로 들어가는 게 쉬우니까 요거 두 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남산타운이랑 행당 한진. 근데 지금 이게 1층을 고르셔서 그리고 지금 이게 이 가격이 아닐 거예요. 보셨나요, 가격?
행당한지는 저희가 매물도 한번 1층을 보긴 했었거든요.
지금 11억이네요. 그래도 21층이. 21층 11억이면 이게 나아요. 5천만 원 싸게 사는 것보다 1층을.
네.
네.
음,
그냥 11억짜리 사는 게 나아요. 좀 깎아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깎아서 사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행당 대림이랑 행당 한지랑 큰 차이는 없어요. 20평대는. 30평대는 좀 차이 날 수 있는데 20평대는 비슷한 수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가치도 비슷하고. 그래서 요거 지금 두 개만 다 더해도 세대수가 거의 5천 세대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 나온 물건들 전부 다 털어가면서 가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렴하면서 상태 좋은 것 중에 1, 2, 3층 아니고 탑층 아닌 거. 1, 2, 3층이랑 탑층은 환금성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음,
나중에 내가 이거를 다시 되팔아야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아이들도 있으시고 하는데 갈아타기를 할 때 팔고 넘어가야 되는데 절대 안 팔릴 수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안 팔릴 가능성. 1층은. 가격을 내가 생각한 거 상상 이상으로 많이 깎거나 그래야지 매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층은 좀 웬만하면 피해서 사시는 게 향후에 생각 했을 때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10억 5천 정도를 하게 되면은 대출을 8억 가까이, 원리금 300만 원 중반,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아시는 분도 8억 넘게 해서 300만 원 중반 정도 내시고 계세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모으시면은 300만 원 내고 해도 600 이상 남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예.
뭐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8억이 무서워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
음.
만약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면 행당 한진이 일단 실거주 상에서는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근데 비슷합니다. 제 생각엔 비슷해서 두 개 다 고려를 했을 땐 직장 생각했을 때는 행당 쪽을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고민을 했냐면 사실 제가 남산타운도 가보고 행당한지도 가봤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호가를 보면은 남산타운은 한 10억 중후반이고 행당한지는 지금 11억도 나와 있긴 했는데 저희가 봤을 때만 해도 행당한지는 중층 이상 조금 층이 괜찮은 곳들은 11억 5천 정도였어요. 1층하고 1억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는 그럼 1억을 10억 5천에 좀 더 깎아가지고 아예 사게 되면은 그것도 나쁘지는 않겠다 그 생각을 했었고 또 한 가지 들었던 거는 예, 행당한진이 너무 많이 올라버린 게 아닐까?
음, 남산타운을요? 네.
이런 생각을 사실은 조금 했었거든요.
음,
근데 뭐 예전에 이제 막 상승장 때 두 개 다 되게 비슷한 가격으로 가긴 했었는데 남산타운은 아직 그럼 덜 오른 게 아닐까?
네.
그러면 수익률 면에서는 남산타운을 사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했었어요.
어, 되게 저랑 사고방식이 비슷하세요. 살짝 지금 소름이 돋았는데, 저는 그런 식으로 삽니다. 남산타운을 그럼 사죠. 근데 이제 그거는 지금 말씀하신 방식은 투자적인 관점이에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실거주 얘기를 하는 거였었거든요, 저는. 근데 투자적인 관점은 그게 맞아요.
네.
얘네 둘이 가격 가치가 비슷하고, 지금 가격이 좀 갑자기 차이 나고, 성동구라서 마용성이 지금 살짝 강남 3구 뒤 따라서 우르르 오른 감이 있거든요. 선호되는 애들에 따라서. 근데 이제 중구는 좀 그거를 받지 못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그래서 도리어 가치가 비슷한데 얘가 덜 올랐거나 가격이 싸다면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돈을 버는 자산을 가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투자적인 관점이에요.
음, 음,
투자적인 관점으로는 이게 맞아요. 비슷한 가치니까 저는 말씀드린 게 이제 직장을 다니는 위치에 있다면은 어차피 실거주로 제가 생각하는 실거주라는 거는 10년에서 뭐 15년 이상 정도를 보유하는 걸 생각을 해요. 거기에 살아야 되니까. 그랬을 때 이거 뭐 5천만 원, 이거 3천만 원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은 장기 인플레이션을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뭐 5억, 6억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은 지금 뭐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이런 식으로 싸게 사는 게 크게 막 엄청 변화를 갖다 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음.
근데 투자적인 관점은 그게 필요해요. 1천만 원, 2천만 원도 지금 내가 넣는 돈 대비 수익률을 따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생각이 섞여 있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실거주도 해야 되는 것 같고, 돈도 벌어야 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사실 제가 지금 요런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면 투자도 가능할 것 같아요. 실거주 하면서.
어, 실거주 하면서요.
네, 왜냐면은 원리금 상환을 해도 300만 원 중반, 뭐 max 400만 원 들어간다고 했을 때 600 이상 남는 구조잖아요. 그러면은 1년에 모을 수 있는 돈이 무조건 5천만 원 이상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2년 정도 1, 1.5년 이런 식으로 모아서 1억에서 1억 5천 이런 식으로 모아 나간다면 그 돈으로 경기도 외곽에 있는 것들, 서울 외곽에 있는 것들을 투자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실거주는 그냥 좋은 걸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내가 감당 가능한 것 중에 가장 좋은 걸 사는 게 베스트입니다.
아, 좋은 거를.
실거주는. 왜?
음,
거기서 15년 이상 살 거니까. 근데 투자는 아예 다른 얘기예요. 투자는 좋은 걸 사는 게 아니에요. 싼 걸 사는 거예요. 좋은 거는 뭐 성동구가 2급지니까 성동구에 있는 아파트를 사면 좋은 걸 사는 겁니다. 강남에 있는 거 사면 좋은 거 사는 거죠. 투자는 좋은 걸 사는 게 아니라 좋지 않은 거라도 그것보다 더 싼 가격에 산다면 그건 투자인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네, 이해했어요.
네. 실거주를 계속 보다 보면은 좋은 걸 사야겠다는 강박이 생기면서 투자적인 접근으로 했을 때에도 안 좋은 거는 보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거주가 좀 더 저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네, 아이도 있는데 그거 다 내팽개치고 계속 임장을 다닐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뭐 쉽지 않은 거고요.
음,
근데 뭐 다행인 거는 지금 이 지출 마음가짐이 엄청 되게 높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 실거주를 좀 마련하고 조금 이렇게 모아 나가면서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여력이 있을 것 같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신에 은행 대출을 잘 쓰셔야 주택담보대출을 받게 되면은 다주택자로 가는 길이 좀 험난하죠. 왜냐면은 한 채를 내가 실거주로 매수해서 주담대를 받았는데 만약에 추가 투자를 해서 내가 한 채 더 늘린다, 뭐 두 개를 더 산다 이랬을 때는 다주택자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주담대가 회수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아,
갚아라 당장.
아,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렵겠죠? 투자가. 다른 걸 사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냥 주담대를 열심히 갚아나가자 이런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제 주담대를 해도 갚지 회수되지 않은 조건의 주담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대출 가능액도 지금 거의 뭐 마통만 알아보신 느낌이거든요.
음. 네, 맞아요. 예, 마통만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대출은 최대한 많이 알아보셔요. 지금 가지고 있는 뭐 담보, 뭐 청약이라던가, 청약 넣고 있으면 청약 담보로 대출이 나올 수 있거든요. 뭐 깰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퇴직금도 담보로 대출이 나옵니다. DSR 안 잡히는 걸로. 보험, 이런 거 있으면 거기에도 가능할 수 있고요.
음,
네, 담보대출인 거 전부 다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신용대출 최대한 내가 어디까지 받을 수 있는지 조회는 해볼 수 있는 거니까.
음, 네.
조회해보시고, 주담대도 만약에 이게 사실 이렇게 저축이 많이 되면은 원리금 이자를 갚고도 남는 돈이 생기기 때문에 이걸 갚을지 투자를 할지 그 또 판단의 기로에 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실거주랑 투자랑 같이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걸 좀 정리해서 향후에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잘 한번 장점과 단점, 내가 이 선택을 했을 때 장점은 뭐고 이 선택을 했을 때 단점은 뭐고 이렇게 써보고 계산까지 해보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의사결정하는 게 좋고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실거주로는 상당히 괜찮아요. 역세권이고 극장이 이렇게 가는 건 있는데 여기는 좀 걷고 뭐 갈아타고 이런 게 있으니까.
음.
근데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시라면 이것도 나쁘지 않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면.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추천 물건은 이제 이것도 실거주로 좀 생각을 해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선사 현대.
아,
근데 방이 제가 지금 가져온 애들이 두 개짜리들이에요. 하나는 세 개짜리긴 한데 이거는 조금 이제 힘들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잠깐만요.
음,
오금 상하가 방 두 개 맞나? 방 두 개네요. 방 세 개처럼 써요. 이게 약간 <laughs> 세 개처럼 쓰긴 하는데 두 개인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 요거 21평짜리는 봤는데 여기는 방이 세 개처럼 보여요.
음,
이거 방 세 개 아닌데 방문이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방문. 문은 없고 방문 틀은 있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뚫려서 쓰는 건데 이렇게 약간 분리해서 쓰더라고요. 차라리 얘가 나을 수도 있겠어요.
음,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 진행 중이거든요. 이게 아직 안 됐는데 옆에 이거 1차 여기 260세대, 220세대짜리 얘는 진행이 되고 이거 2주 해 나가고 있고 바로 완전 붙어 있어요.
음, 아, 네네.
여기가 완전히 붙어 있는 그냥 같은 단지로 느껴져요. 여기랑 여기랑 다른 건데 같은 거죠, 거의.
음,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는 안 되고 있고 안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진행이 좀 느리고 근데 차라리 21평이 제가 지금 PPT에는 24평을 가지고 왔는데 차라리 21평이 나은 게 뭐냐면요.
음, 음,
좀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이거 70 보이시나요? 이거 70.
예, 보여요.
요게 21평이고 옆에가 19평이고 21평이고 19평 뭐 이런 식으로 섞여 있어요.
음,
24평은 이렇게 쭈르륵 있는 거고.
음,
근데 이게 리모델링 이슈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재건축이 되면은 여기 뾰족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죠.
네,
이렇게.
네네.
요 부분이 엘리베이터예요.
음,
근데 21평이 엘리베이터를 끼고 있는 거죠. 근데 19평은 뭐 여기가 뭐가 될지 뭐 수평이 될지 수직이 될지 모르는데 보통 수평이 됩니다. 이게 약간 길어지는 구조가 되는데 많이 이렇게 안 늘어나죠. 근데 21평은 이 엘리베이터 공간을 같이 좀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실제 리모델링이 되면은 거의 24평에 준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차라리 지금 만약에 얘를 한다면 21평에 방이 3개처럼 보이는 요 구조를 가져가는 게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것들은 이제 송파 두 개에 강동구 하나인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강동에서 제일 좋은 데는 고덕 그쪽이잖아요. 신축밭 있는데 거기가 굉장히 이슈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도가 높아요. 그리고 그 둔촌주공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올림픽 파크 포럼 이런 것들이 관심도가 높은데 이렇게 2000년대 준구축 구축으로 들어가는 애들이 조금 덜 해요. 행당한지는 막 이렇게 사람들이 쪼는데 남산타운은 덜 하는 것 같다. 그래서 가격이 그렇게 오른 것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 단지인 거죠. 돈을 벌 수 있는, 강동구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곳.
음,
이게 8호선이긴 하지만 뭐 출퇴근하는데 뭐 크게 막 멀고 힘들고 그러진 않겠죠. 뭐 버스를 타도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상하는 얘보다는 가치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치가 좋은데 가격이 비슷하거나 뭐 이러면은 얘네들이 저평가 구간에 있을 수 있고 향후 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돈을 좀 더 벌어 다 줄 수 있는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가락대림이랑 얘랑 뭐 굳이 고르자면은 저는 상하가 나은 것 같아요. 실제 임장해보면 압니다.
음.
이 단지만 가봐도 뭐 초역세권이기도 하고 개롱역이, 그리고 이 단지 분위기가 더 좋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주변 분위기가.
아, 음,
이 가락대림은 실제로 가보면은 약간 세대수가 적당히 되는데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느낌상.
네.
그래서 뭔가 좀 분단된 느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좀, 저는 그랬어요.
아, 양쪽으로.
네. 네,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초중고가 다 있어요.
음,
상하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 다 있고, 고등학교는 제가 알기로는 자사고예요.
음,
공부를 잘해야만 갈 수 있는. 그래서 전반적인 생각감이 좋습니다. 이거 도서관도 엄청 좋고, 공원도 있고, 초역세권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게 지금 9억 중반 정도 될 거예요.
음, 음,
21평 정도, 9억 2천이네요. 동은 6동이 제일 좋습니다. 6동에 있는 21평을 고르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제가 추천드리는 물건 중에는 얘랑 얘, 그러니까 선사현대랑 오금 상하 이렇게 실거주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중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상하 2차라고 생각해요. 물론 송파에서 얘가 엄청 선호되는 생활권에 선호되는 아파트는 아니에요. 송파 중간 정도?
음,
근데 1.5급지에서 중반 정도면 서울에서 굉장히 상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가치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얘네들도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저는 웬만하면 이제 위상이 좋은 곳으로 가는 게 좋다. 나머지는 이제 세 개 다 보면서 싸게 살 수 있는 것들 이렇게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보신 데가 있을까요?
어, 어, 선사현대는 가봤어요.
어떠세요? 거기 느낌이?
저는 괜찮았고 강동구에 있으니까 또 직장이 가까워가지고 사실은 되게 고민했던 부분이기도 한데 근데 그 8호선 앞이긴 한데 이제 주변이 다 조금 예, 선사현대 제외하고는 낙후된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어수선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조금 가격이 빠지는 거기도 해요.
예.
아이 키우시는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땐 망설여지는 부분. 그거 무시할 수는 없어요. <laughs> 우리나라의 가정에서 의사결정 하시는 분들은 다 엄마니까.
음,
그러면은 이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거 한번 가보시고, 요 주변도 네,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음, 그래요?
저는 이렇게 봤어요. 여기가 사실 가보면은 여기 뒤에 이렇게 빌라 이렇게 있고, 여기가 약간 상권 있는 상가들, 주택, 상가주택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아파트만 모여 있는 걸 좋아해요. 근데 여기를 가보니까 이 길로 그게 좀 차단되어 있고, 이 가락 우창이라는 아파트, 소규모 아파트가 얘네들을 좀 차단한 그런 느낌?
음, 음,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
도서관이 있고, 그리고 옆에 파크팰리스 이거 새 아파트나 이거 중구축이긴 한데 요거 얘가 새거 되면은 얘만큼은 그냥 가지 않을까? 물론 이제 분담금도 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야 되는데 여러모로 이제 미래 쪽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요거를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나머지들도 안 보는 게 아니라 전 다 보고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다 보고 아까 했던 방식처럼 다 봤는데 얘가 더 싼 물건이 있고 막 이래요.
음,
그거를 더 깎아서 사게 되면은 안전마진을 더 많이 확보하는 건 맞으니까.
음,
그래서 최대한 많이 보는 게 중요해요. 지금 이것만 지금 찍어드렸지만 저는 기준이 300세대 이상이거든요. 저의 기준은. 그 넘는 것들 위주로 주르르 다 보고 제일 깎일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내구를 주르륵 넣고 제일 많이 깎아주는 거, 내 상황에 제일 좋은 거 이런 거 선택해서 매수하셔도 애초에 급지들이 지금 다 2급지 이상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장기 관점에서는 막 뭐 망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대출이나 이런 걸 좀 면밀히 알아보셔야 되겠죠.
네, 맞아요. 네.
향후에 생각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음, 사실 저는 8억 정도 대출 받아가지고 이렇게 집을 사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 조금 더 대출을 줄여야 되는 건가, 사실은 그 생각도 했었거든요.
내기가 네. 네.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리 아니다. 아예 무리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건 두려움 때문일 것 같아요. 일정 부분. 8억이 뭐 적은 돈도 아니고 그러니까.
네.
그거를 이제 해서 원리금을 그렇게 많이 내는 게 맞는가라고 생각한 걸 있는데, 인플레이션 저는 생각한다면 뭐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있을수록 빚을 진 사람이 유리해요.
음,
그래서 빚이 다 되잖아요.
올라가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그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헤지가 가능한 지역들은 강남 3구죠. 우리나라 제일 좋은 데니까. 그래서 저는 장기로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빚은 계속 그 비율이 줄어드니까 더 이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대응이 너무 되게 충분하게 가능하신 상태이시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도리어 이거 이만큼 해도 뭐 어째저째 300, 400 이상 돼도 남는 게 500 정도 되니까 이걸로 어떻게 하지?
음, 음.
이걸 어떻게 굴리지? 이 고민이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송파까지 생각할 줄은 몰랐는데 그 주변도 한번 좀 다 뒤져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많이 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음, 음,
네. 급매가 언제 나올지 모르고. 그리고 이제 좀 그 부동산을 보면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살갑게 해서 좀 나랑 친한 부동산들을 지역별로 생활권별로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막 알아서 문자를 줘요.
음, 음.
막 시세 트래킹이 되는 거죠.
아, 저 하나만 질문할게요.
네.
만약에 제 입장이라고 하시면은 행당한진하고 상하이차 중에 어디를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전 상하 2차 선택할 것 같습니다. 별로 고민 안 들어요. 급지 차이가 그냥 나기 때문에 완전히.
알겠습니다. 음,
욕 먹을 수도 있겠는데 어떤 사람들은 무슨 소리야 이럴 수도 있죠.
음,
행당한지 그 2000세대 넘고 하는데 저는 가치 판단만 했을 땐 가치가 훨씬 더 좋다.
음, 음.
훨씬이라고 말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감사합니다. 되게 도움 많이 됐어요. 제가 이전에도 다른 코칭 한번 받아본 적 사실은 있는데, 조금 더 이제 직접적으로 좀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도 그렇긴 하지만, 이게 투자자 입장이나 실거주 입장에서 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저한테 옳은 것들인지 장단점을 좀 설명해 주시니까 조금 더 명확하게 진짜 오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카톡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향후에 매수하실 때나 카톡으로 질문 주시면 제가 확인하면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예, 네네.
아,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